아, 아. 혼인서약서 이천십사 년 이월 십사일 평생 공주님으로 모실게요 라는 처음 받은 고백이 오늘 현실이 되었습니다. 나 신부 손서희는 신랑 박현욱을 남편으로 맞아 굳게 약속합니다. 첫 번째, 당신이 곁에 있음을 언제나 감사하는 아내가 되겠습니다. 두 번째, 좋아하는 치킨을 먹을 때 닭다리 하나는 남편에게 양보하는 사랑스러운 아내가 되겠습니다. 세 번째, 늘 당신의 편에 서서 당신을 응원하는 든든한 아내가 되겠습니다. 네 번째, 당신의 삶을 존중하고 존경할 줄 아는 아내가 되겠습니다. 다섯 번째, 오빠를 닮은 붕어빵을 만들어 황금 잉어로 키우는 훌륭한 아내가 되겠습니다. 나 신부 손서희는 신랑 박현욱을 어느 누구보다 사랑하며 존경하겠습니다. 사랑할 때, 힘들 때, 아플 때, 기쁠 때 함께 나누고 함께 속삭이며 어느 세상 어느 누구보다 기댈 수 있고 의지할 수 있는, 그리고 잘 대처해 나갈 수 있는 현명한 아내가 되겠습니다. 나 언제나 당신의 옆에서 항상 웃으며 당신을 사랑하겠습니다. 오늘 이 자리를 더욱 빛나게 해준 많은 하객분들 앞에서 평생 이 사람만 사랑하고 사랑하고 또 사랑할 것을 맹세합니다. 이천십오 년 이월 십사일 평생 공주님이 되어줄 손서희.
예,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드디어 결혼의 결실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. 나 신랑 박현욱은 신부 손서희를 아내로 맞아 굳게 약속합니다. 첫 번째, 항상 당신을 가슴에 물들이며 사랑하는 남편이 되겠습니다. 둘째, 아내가 좋아하는 것을 모든 것을 늘 함께하는 믿음직한 그런 남편이 되겠습니다. 세 번째, 당신의 작은 이야기까지도 귀 기울여 들어주는 자상한 남편이 되겠습니다. 네 번째, 당신을 향한 불타는 마음 변하지 않는 한결같은 남편이 되겠습니다. 다섯 번째, 사랑한다는 말을 아낌없이 해주는 귀여운 남편이 되겠습니다. 나 신랑 박현욱은 신부 손서희를 어느 누구보다 사랑하며 존경하겠습니다. 사랑, 행복, 기쁨, 저에게는 당신의 존재 그 자체입니다. 나 언제나 당신 옆에서 따뜻하게 손잡고 사랑한다고 속삭이며 당신과 함께 걷겠습니다. 오늘 이 자리를 더욱 빛나게 해준 많은 하객분들 앞에서 평생 이 사람만 사랑하고 사랑하고 또 사랑할 것을 맹세합니다. 이천십오 년 이월 십사일 이 세상 유일한 그대의 남자 박현욱.
예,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